한 달도 안 돼서 결혼한 지 한 달도 안 돼서 이혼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
네. 네. 네.
그런 분들 왜 그런 거예요?
음. 제가 볼 때는 여러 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을 텐데요. 일단은 시댁과의 갈등, 고부 갈등 이런 거 있잖아. 그것도 없지 않아 있을 테고, 요즘에는 선색 후 연애라고 하잖아.
선색?
음, 선색 후 연애. 그래서 뭐 혼, 저기 뭐야, 뭐, 저 뭐야, 신혼여행을 간다거나, 뭐 이러면서도 뭐 좀 안 맞거나, 아니면은 뭐 과거를 <laughs> 결혼을 했는데 갑자기 알게 된다거나, 뭐 그래서 이혼하는 경우가 많지 않을까? 근데 감사하게 생각해야죠. 애 안 들어서고 <laughs> 빨리 이혼할 수 있어서 아, 졸라 다행이다. <laughs> 하늘에 감사해야지.
거의 대부분이 옛날 과거 때문에 이혼을 해요?
거의 대부분 보면은 그런 것 같아요. 고부간의 갈등이나.
아,
요즘에는 또 젊은 사람들이 참는 거 못 하잖아.
어, 그건 맞는 거야.
그리고 요즘 진짜 젊은 사람들이 뭔 줄 알아? 결혼하기 전에 이혼할 거 생각하고 해.
왜?
결혼을 안 한 사람들도 요즘 젊은 애들 세대가 한 이십 대, 삼십 대 애들이 그래. 이십 대 후반, 삼십 대 초반 애들이 자기는 결혼하면 갔다 올 것 같대.
아, 대놓고?
어.
하도 이혼이 많으니까?
어, 너무 이게 이혼이라는 게 아무렇지도 않으니까 그냥 어차피 뭐 이혼할 거 뭐 남들 하는 거 뭐 하지 뭐. 뭐 이렇게 얘기한대. 난 거기서 되게 충격 먹었어. 결혼을 하려면은 아 그래 평생 잘 살아야겠다 이런 마음으로 하잖아. 요즘 애들은 안 그래. 음. 그래서 뭐 이혼하는 거 창피한 거 아니잖아요. 나도 뭐 근데.
<laughs> 일단 선색 후 이런?
어. 아, 신혼여행 갔는데 안 맞아봐. 요즘에 중매 이런 거 많잖아요. 뭐 결혼에 뭐, 뭐 땡땡 막 이런 거 중매 업체.
어, 있어, 있어. 어.
그런 데서 보면은 막 젊은 사, 아, 젊은 사람들이래. 이제 뭐, 뭐 정말 결혼이 하고 싶어서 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마지못해 거기 나가서 선자리에 나가서 뭐 마지못해 해가지고 뭐 첫 잠자리를 신혼여행 가서 했어. 근데 나 이거 진짜 궁금한 거 있는데 남자들이 처음 자는 여자한테 낯가리는 남자들도 있다며? 그래서 안 쓴다며?
그런 게 어딨어. 말 같지도 않은 소리지 뭐.
아이, 뭔 개소리여! 진짜야. 의외로 엄청 많대.
처음 본 그,
처음 잠자리를 하는 여성하고는 이게 잘 안 된대. 몇 번 하면은 이게 익숙해져서 되는데 안 되는 남자들이 의외로 많은 거야.
아, 이거 아마 댓글 올라올 거야. 그런 사람 없습니다. 백 퍼센트. 내가 장담합니다.
장난하냐?
아니,
내 주변에 몇 명이 있는데?
진짜야!
그거 왜 낯을 가려? <laughs> 그냥 본능인데.
낯가린디야. 그래서 자기는 술집 가서 놀다가도 여자친구랑 가서 해야 된대. 여자, 여자 입장에서 참 좋은 거긴 한데 처음에 그 나, 그 낯가리는 거를 풀어주기 위한 과정이 존나 <laughs> 짜증나는 거지.
음, 딱히 나는 공감 못하지. 그건. 남자 입장에서. 근데 나중에 봐봐, 댓글.
그래, 그래, 댓글 보고 다음번에 얘기하자, 그러면은.
댓글 봐요. <laughs> 알았어.
그래?